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화장품의 기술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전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화장품 법이라든지 그다음에 화장품이 만들어지는 그 내용물을 쭉 봤어요. 내용물을 봤다면 이제 오늘 이 시간은 화장품의 기술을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교과서 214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왜 오늘은 교재를 피라고 하냐면요. 이 교재를 피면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하는 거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214페이지를 딱 보면 뭐가 보여요? 네, 막 그림들이 올챙이가 어항 속에서 막 이렇게 다니는 듯한 그림들이 쫙 있죠. 이제 요런 그 올챙이 같이 생긴 게 뭐라고 그랬어요? 계면활성제라고 그랬죠. 그 계면활성제 위에 머리 부분이 친수성기, 꼬리 있는 부분이 친유성기. 그래서 얘네들이 물이 많은 곳에 이제 붙는 거예요. 붙어서 물과 기름이 잘 섞이게끔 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뭐 양이온 계면활성제, 그다음에 음이온성, 그다음에 양쪽성, 비이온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계면활성제의 양쪽성이냐, 음이온이냐, 양쪽성이냐, 비이온성이냐에 따라서 이 화장품의 기술을 적용해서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화장품의 기술에서 가용화를 보도록 할게요. 가용화. 예, 여러분들 그림 이렇게 보면 미셸 막 떠다니죠? 그 다음에 유성성분이라고 되어 있죠. 유성성분, 예, 미셸의 구조, 네, 미셸의 구조가 어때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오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에 이거예요. 이게 미셸의 구조예요. 그러면 물과 얘는 친수성기니까 어때요? 물하고 친해서 물하고 붙겠죠. 여기는 친유성기라고 했기 때문에 오일하고 친하니까 오일하고 이렇게 붙어 있겠죠. 이게 바로 미셸의 구조예요. 그래서 이 미셸의 구조가 어때요? 여기 보면은 가용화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닥 많지가 않죠? 네, 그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빛이 투과가 돼요. 그래서 이런 화장수 같은 경우를 향수나 에센스, 네일 에나멜을 만드는 기술을 가리켜서 가용화의 기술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유화, 화장품의 기술에서 유화의 기술로 만들어진 화장품이 뭐가 있냐면 유중수형 에멀전, 예, OW. 얘는 이 유화의 유중수형 에멀전 유화 상태의 제품을 만들 때 어떤 제품을 만드냐? 영양크림이라든지 클렌징 크림을 만들 때 이렇게 유중수형 에멀전, 미실의 구조, 그러면 미실의 구조가 이 오일이 더 많이 들어있겠죠. 오일이 많이 들어있고 물이 적게 들어있고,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중유형 에멀전, 예, 얘는 뭐예요? 물이 많이 들어있고 오일이 적게 들어있어요. 이런 미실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물이 많이 들어있고 오일이 적게 들어있는 상태를 가리켜서 이제 보습 로션을 만들 때라든지 선탠 로션을 만들 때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상 에멀전, 이건 뭐지? 예, 그림. 여러분들 215페이지를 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예, 물, 그 다음에 오일, 또 물. 이거는 뭐예요? 수분? 뭐 로션이겠죠. 그죠? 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 그 다음에 물, 또 오일. 얘는 뭐겠어요? 네, 영양크림. 그런 건데 얘는 기능성. 어떤 더 많이 수분감을 줘야 할 때, 또 더 많이 오일감을 줘야 할 때, 그럴 때 만드는 화장품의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이 수중 유형과 유중수형 요 두 가지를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시험에 좀 많이 나와요. 뭐 유중수형 에멀전으로 해서 뭐 클렌징 로션과 클렌징 크림을 이렇게 어떤 화장품 기술로 만들어졌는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 리퀴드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 그냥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 리퀴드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 뭐예요? 예, 수중 유형이에요. 그 다음에 그냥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유중수형이에요. 그래서 이 유화의 상태를 보고 어떤 제품인지를 이렇게 시험 문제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중수형과 수중수형을 이 유화 상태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분산. 분산은 균일하게, 뭐 립스틱 어때요? 처음에도 끝에도 어때? 균일하게 색상이 되어 있죠? 아이섀도우도 뭐 위에는 뭐 진하고 밑에 뭐 연하고 이게 아니라 처음과 끝 모든 색상이 균일하고, 마스카라도 마찬가지고 파운데이션. 이렇게 균일하게 분산, 이 micelle의 구조가 균일하게 분산되어 있는 것을 가리켜서 분산 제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214페이지에 이렇게 보면요. 예, 고체 입자를 균일하게 분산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가용화와 유화와 분산 제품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화장품에 다 들어갔어. 이제 근데 화장품 기술까지 내가 로션을 만들지 화장수를 만들지 뭐 마스카라를 다 했는데 요 활성 성분들을 이제 첨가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건성용을 볼게요. 건성용에는 어떤 제품들이 들어가냐면 콜라겐, 엘라스틴, 소듐 PCA, 솔비톨, 히아루론산, 아미노산, 세라마이드, 해초, 레시틴, 알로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 하고요. 아까 이 솔비톨, 고급 알코올이라고 들어보셨죠? 거기에 들어가는 성분이에요. 그리고 글리세롤 같은 거. 아까 제가 설명을 안 드렸어요. 이게 아까 고급 알코올에 들어가는 성분이에요. 글리세롤이라든지 솔비톨 같은 것들이 고급 알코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습제의 성분으로 사용되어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앞 시간에 제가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을 다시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아미노산. 아미노산 아까 어디에 많이 들어있다라고 했어요? 천연 보습인자 딱딱 나와야 돼 이제. 그 다음에 세라마이드는 어디에 많이 들어있어? 지질. 네, 둘 다 어디? 표피의 각질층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질층이 우리 피부의 보습을 거의 유지해준다라고 보면 돼. 보습을 주는 게 아니라 얘는 보습을 유지해주는 거예요. 진정한 피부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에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보습을 유지해주는 것들이 이런 아미노산이라든지 세라마이드라든지 그런 성분들이 접착제의 역할을 잘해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유지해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해초라든지 레시틴, 알로에 이런 것들이 건성용에 들어가는 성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화용 비타민 E, 토코페롤, 얘는 항산화 제품이죠. 지용성 비타민이고요. 그 다음에 레티놀, 얘는 지용성 비타민 A 유도체죠. 얘는 비타민 E 유도체라면 얘는 레티놀 비타민 A 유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하, 얘는 과일산. 얘는 각질을 탈락시키고 그 안에 있는 새로운 세포가 빨리 올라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과일산이기 때문에 수용성 항산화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지용성 비타민이라면, 지용성 항산화제라면 얘는 수용성 항산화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프로폴리스, 예, 벌집에서 많이 추출한 그런 성분이고요. 알란토인 같은 경우에는 구데기 뇨에서 추출하는 그런 성분인데요. 지금은 이제 식물에서 많이 추출하는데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그 구데기 뇨에서 이 성분을 추출해냈어요. 그런데 이 알란토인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노화도 재생에 하기 위해서 이 알란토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화장품을 쓰지만 거의 예민 피부라든지 그런 좀 피부를 빨리 재생시켜줘야 하는 그런 피부에 이 알란토인 성분을 많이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민감성용, 예, 아줄렌 대표적이에요. 민감성 하면 딱 아줄렌이야, 아줄렌. 그다음에 위치아젤, 비타민 PK, 얘는 수용성 비타민인데 모세혈관을 강화시켜주는 비타민이에요. 수용성 비타민. 그다음에 판테놀, 리보플라빈도 마찬가지로 얘도 수용성 비타민이죠. 이런 것들이 민감성용에 많이 사용되어지는 성분이고요. 그 다음에 지성 여드름용 살리실산, 얘는 예, 바하, 우리 딥클렌징의 바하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서 항염, 항균 작용이 있고요. 각질을 탈락시키는 그런 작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클레이 같은 경우는 점토예요, 점토. 점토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피지를 흡착하는 성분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머드라든지 그런 뭐 돌로 만들어진, 흙으로 만들어진 그런 성분은 피지를 흡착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여드름용에 많이, 지성용에 많이 사용되어지고요. 설파, 유황이에요. 얘는 살균 작용이 있어요. 살균 작용이 있고 각질을 제거하는 그런 작용이 있고, 캄포 같은 경우에는 항염, 항균 작용이 있어서 지성 여드름용에 많이 사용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백용, 미백을 보면 이제 알란토인, 그 다음에 하이드로키논, 비타민 C, 감초, 여기 <laughs> 알부민이에요. 알란토인이 아니라 알부민.
알란토인이 아니라 알부민, 하이드로퀴논, 비타민 C, 감초, 코직산 이런 것들이 비타민에 많이 사용되어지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화장품의 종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의 종류, 그런 성분들 지금까지 화장품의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활성 성분을 보았고, 활성 성분을 이용해서 이제 화장품을 만드는데요. 기초 화장품을 보도록 할게요. 기초 화장품에는 목적, 피부의 청결, 그 다음에 신진대사 촉진, 그 다음에 pH 밸런스, 그 다음에 유수분을 공급하고 피부를 보호하는 그러한 기초 화장품의 목적이 있고요. 그런 기초 화장품의 종류는 화장수, 에센스, 로션, 크림, 팩, 마스크, 뭐 아이크림, 뭐 여러 가지 그런 기초 화장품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세정용 화장품. 세정용 화장품에는 클렌징 워터, 클렌징 로션, 클렌징 크림 이런 것들이, 티슈, 폼, facial scrub, 그 다음에 샴푸, 린스 이런 것들이 세정용 화장품류에 들어간다라는 거 한번 쭉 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빨리 넘어가는 거는 시험에 거의 나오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요. 가끔가다 한 번씩은 나오는데 이 정도는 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면 책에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요. 지금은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색조 화장품에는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 메이크업 프라이머, 프라이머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어때요? 모공이 있거나 피부 표면이 매끄럽지가 않으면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어때요? 우리가 화장이 들뜬다라고 하죠. 그런 것들, 모공으로 인해서 피부 표면이 매끄럽지 않아서 화장이 들뜨거나 매끄러워 보이지 않을 때 이 메이크업 프라이머를 바르고 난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 균일하게 아주 매끄럽게 화장이 잘 먹어요. 그래서 이 프라이머를 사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건 선택이에요. 반드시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하지만 프라이머를 사용하고 나면 여러분들 어때요? 모공을 이렇게 푹 들어간 부분을 메꿔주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게 이중 세안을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거, 하지 않았을 때는 여드름을 유발하고 여드름 피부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쿠션, 비비크림, 파운데이션. 예, 요거는 시험에 좀 나와요. 파운데이션은 우리 피부를 결점을 커버하고 우리 피부를 아름답고 화사하게 만들어주죠, 파운데이션이. 그런데 네, 파운데이션은 리퀴드 파운데이션과 그 다음에 일반 파운데이션이 있죠. 예, 아까 설명드렸어요. 화장품의 기술에서 리퀴드 파운데이션은 OW. 얘는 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산뜻하고 여름철에 많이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이 그냥 파운데이션은 아이고 뭐예요? 얘는 네, 오일이 더 많이 들어있어요. 유중 수형이에요. 이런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커버력을, 어떤 피부의 결점을 커버할 때 많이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리퀴드 파운데이션과 그냥 파운데이션의 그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피부를 결점을 커버하고 아름답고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색조 화장품이 뭐냐? 파운데이션이다. 여름철에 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 어떤 파운데이션이냐? 리퀴드 파운데이션. 요 정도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이 색조 메이크업에서는 무난하게 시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스킨 커버라든지 파우더 이런 것들이 색조 화장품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메이크업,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아이섀도우, 립스틱, 블러셔 이런 것들이 포인트 메이크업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그 다음에 네일 화장품을 보도록 할게요. 네일 화장품. 네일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네일 에나멜, 예, 네일 에나멜이라고도 하고 폴리시라고도 해요. 폴리시. 그래서 네일 에나멜 같은 경우에는 손톱에 아름다운 색상을 부여하게 되고 광택을 부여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베이스 코트는 뭐예요? 요거 가끔 시험에 나와요. 베이스 코트. 네일 에나멜을 바르기 전에 이 베이스 코트 같은 경우에는 에나멜 색상이 손톱에 착색되지 않도록 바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손톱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바르는 네일 화장품의 종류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top coat는 뭐냐? 이제는 베이스 코트를 발랐어. 네일 에나멜을 발랐어. 다시 한번 발라서 그 에나멜이 색깔이 더 선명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마지막에 바르는 네일 화장품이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에나멜 리무버, 예, 이것을 지울 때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큐티클 리무버, 예, 손톱의 큐티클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리무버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의 기술과 화장품의 종류를 여러분들과 함께 쭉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한번 보시면서 이해되지 않으시는 부분은 책을 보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